수원대 국악과는 민족의 전통을 계승하며 미래지향적인 음악 문화를 창조하고자 하는 목표가 마음에 들고 앙상블 수업을 통해 동기들과 서로 듣는 능력과 마음을 키우는 점이 인상 깊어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수원대학교는 추계, 춘계 연주회, 앙상블, 관현악 합주, 연주 수업 등 다른 학교에 비해 연주 기회도 많고 무대를 설 수 있는 기회도 많습니다. 다양한 국악 관련 수업들을 들으며 내 실력도 키우고 다른 동기들이나 선배들의 연주도 들으며 배우고 깨달을 수 있는 것들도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수원대학교 국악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수원대학교 국악과는 전통음악을 계승하고 미래지향적인 음악 문화를 창조하여 국악이 세계에 향유될 수 있도록 하는 전문 음악인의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국악과의 전공은 크게 현악, 관악, 성악, 타악의 네 가지로 나뉘며 이는 가야금, 거문고, 아쟁, 대금, 해금, 피리, 소금, 단소, 민요, 판소리, 정가, 가야금, 병창, 그리고 타악의 열두 가지 세부 전공으로 나뉩니다. 이 열두 가지의 세부 전공은 각 전공마다 국내 정상의 교수진의 지도하에 전공 실기 교육이 이루어지며 이 외에도 연주와 비평, 국악 관현악과 성악 등의 대표적인 실기 과목과 문화예술교육사 자격증 획득을 위한 모든 수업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네, 수원대학교 음악대학교 국악과에서 가야금 수업을 맡고 있는 홍주희 교수입니다. 저희 가야금 학생들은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삼십여 명의 학생들이 있으며 일 학년부터 사 학년 때까지 정악, 산조, 창작곡까지 모든 음악들을 배우고 익히면서 연주하고 교내, 교외뿐만 아니라 많은 연주 활동으로서 실력을 다지고 사회에 나가서 충분하게 연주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어, 준비하면서 졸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어, 대금 전공실기를 담당한 임진옥 교수입니다.
어, 우리 수원대께서는 어, 전통 문화에 근거로 한 문화적인 요소를 학생들한테 현대적인 어, 문화 감각으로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전통 문화를 깊이 이해하는 것으로 출발해서 새로운 어, 최근 문화를 만들어내는데 에, 교육의 핵심이 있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현재 케이팝이라고 그래서 뭐 비티에스 등등 그다음에 케이팝 스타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도 다 전통 문화에 기반한 요소를 어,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그런 문화 활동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 국악과의 그 목적은 전통 문화를 어, 다음 세대까지 잘 전달될 수 있는 그 계승하는 작업과 그 다음에 전통 문화를 과거에 있는 그대로보다는 새로운 어, 한 단계 에, 업그레이드된 어, 그런 그 문화 발전을 모든 사람들이 향유할 수 있도록 어, 교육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시간은 수원대학교 음악대학 국악과에서 진행하는 국악관현악 수업입니다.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전체 인원이 모여서 어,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호흡을 맞추는 수업이, 전학년이 수업을 맞추는 수업이 흔치 않은데요. 어, 수원대 국악과에서는 이 수업을 일주일에 이 회씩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의 전공은 경기소리인데요. 이 경기소리는 경기 민요, 잡가 등을 포괄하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 지역에서 주로 불리던 이 소리는 화려하고 화사한, 그리고 또 아주 맑고 청아한 소리가 특징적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원대학교 국악과에서 국악교육에 관련된 교과목을 강의하고 있는 박지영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예술과 관련한 국가 자격증이 딱 한 개가 있어요. 그 자격증 이름이 문화예술교육사이거든요. 그런데 이 수원대학교 국악과에서는 문화예술교육사라는 국가 자격증을 딸 수 있는 다섯 개의 교과목을 모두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원대학교 국악과를 다니게 되면 학교를 졸업함과 동시에 문화예술교육사라고 하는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것이지요. 전국의 국악과 중에 유일하게 다섯 개의 교과목을 모두 개설하고 있는 학교는 수원대학교밖에 없습니다.
수원대학교 국악과 해금전공 학생들은 정악, 산조 등의 전통음악과 전통음악을 기반으로 하는 창작곡 등 다양한 음악을 수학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무대에서 연주자로 활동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지고 한국의 해금 음악계를 이끌어갈 역량 있는 인재로 성장할 것입니다.
아, 국악타악 전공이라는 것은 전통음악에서 사용되고 있는 여러 가지 타악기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어, 다루는 전공입니다. 어, 타악 전공은 물론 전통음악에서 사용되고 있는 타악기들을 주로 다루긴 하지만 요즘 들어서는 어, 창작곡이라든가 뉴뮤직에 사용되고 있는 여러 가지 타악기들을 전반적으로 다 다루고 있습니다.
국악과의 주요 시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음악대학 일 층에 위치한 백칠 호 국악관현악실입니다. 국악과의 주된 수업인 국악합주 수업, 국악관현악 수업, 가야금 앙상블 수업 등이 진행되는 장소로 편종과 편경을 비롯한 다양한 악기와 연주에 필요한 돗자리와 병풍, 당이와 홍주의, 개인 캐비넷과 악기 보관실이 있으며 수업 시간 이외에는 학생들의 연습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공실기 수업과 앙상블 연습 등이 이루어지고 있는 실기 지도실 삼백십 호, 삼백십일 호, 삼백십이 호입니다. 국악과의 특성상 바닥에 앉아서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마룻바닥과 연주 자세를 확인할 수 있는 한 면이 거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악대학 백십일 호는 그동안 연습한 실력을 뽐낼 수 있는 콘서트홀이 있습니다. 주로 졸업 연주와 위클리, 성악과 파트 발표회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악과는 항상 합주할 때 단합이 잘 되며 항상 화목한 분위기로 늘 좋은 공간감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훌륭한 교수진들과 강사진들의 일 대일 코치로 음악적인 향상에 크게 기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국악을 하는 친구들이 모여 자신의 전공에 열정을 다하며 선후배들 사이에 거리낌 없이 소통하고 궁금한 것이 생겼을 땐 과에 계신 교수님들에게 언제든 물어볼 수 있는 열린 공간입니다. 첫 번째로 일 년 중 과에서 가장 큰 행사인 수원대학교 음악대학 국악과 정기연주회를 준비하며 관현악의 실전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춘계 정기연주회와 추계 정기연주회를 통해 개인이 꾸미고 싶은 무대를 코우스와 음악대학 콘서트홀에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 학년, 즉 사 학기째부터 문화예술사 자격증 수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현 세대에 맞는 근본적인 문제점들을 팀플과 현장 실습을 통해 깨워가는 수업입니다.
정기 연주회로 매년 국립국악원에서 공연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그 외에도 솔로 앙상블, 아카데미로 한국문화의 집 코우스나 학교 콘서트홀에서 공연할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관악, 현악, 타악 같이 연주할 수 있는 관현악 시간도 있지만 현악이 따로 들을 수 있는 가야금 앙상블, 관악이 들을 수 있는 특수악기 대풍류 수업도 있어서 좋고 자신의 전공이 아닌 다른 악기도 함께 연주할 수 있는 수업이 있어서 다양한 수업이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외부에서 연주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코우스에서 연주할 수 있는 좋은 행사입니다. 연주회를 준비하면서 연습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찾아내서 보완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어서 좋았고, 관객 앞에서 연주하는 것은 긴장감을 동반하지만 그로 인해 배울 점이 많아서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행사를 통해 저는 가야금 연주자로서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독주를 하는 게 부담스러웠는데 이번 기회에 도전할 수 있었고 공연을 통해 성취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아카데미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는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대학교 학우 여러분. 저는 수원대학교 국악과 졸업생이자 현재 국립남도국악원에서 대금을 연주하고 있는 이완규라고 합니다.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과 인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정기 연주회에서 동기 후배들과 함께 무대를 꾸몄던 순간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국립국악원 예악당에서 경기 대풍류를 무대에 올렸었는데요. 학우들과 함께 공부하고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직 기억 속에 많이 남아있습니다. 현재 제 직장 생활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제 직업에 대한 만족도를 점수로 매기자면 십 점 만점에 구 점을 줄 수 있겠네요. 우선 만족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국립남도국악원은 남도 지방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흔히들 민속악만을 무대에 올릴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정악합주, 민속악 실내악, 관현악 합주 등 여러 가지 무대를 무대에 올리고 있습니다. 일련의 과정 중에서 제가 직업에 대한 프라이드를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그 무대들을 만들어가는 대한, 것에 대한 걱정도 있습니다. 어, 본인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을 정해서 항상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기회는 언제 찾아오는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언제든지 잡을 수 있도록 많은 경험과 공부를 통해 사회로 나갈 수 있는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수원대학교 후배님들을 사회에서 많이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국악과에서는 매년 국립국악원 예악당에서 개최하는 국악 정기 연주회를 비롯하여 각 학기별로 춘추계 정기연주회, 전공별 발표회, 아카데미 콘서트, 졸업 연주회 등 크고 작은 연주회와 행사가 지속적으로 열리고 있어 학생들의 무대 경험을 쌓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국악과 재학생들은 작년 온나라 국악경연대회 판소리 및 고법 부분 일 위를 비롯하여 전국 우수한 콩쿠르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연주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국악과 졸업생들은 국립남도국악원, 충주시립국악단 등 국내 유수의 국악관현악단 단원으로 활동하거나 전국 문화재단 취업, 문화예술교육사 자격증을 활용한 활동 등 사회의 다양한 분야에 진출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국악과 학생들은 학교와 교수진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다양한 경험을 쌓아가며 전통음악을 이끌 인재로서의 역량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고유한 전통음악을 계승하며
우리 민족의 고유한 전통음악을 계승하며
미래지향적인 음악 문화를 창조하는
미래지향적인 음악 문화를 창조하는
전문 음악인 양성학과
전문 음악인 양성학과
수원대학교 국악과.